네, 이번 주말에는 약하게 비 소식이 있는데요. 비를 피할 수 있는 극장으로 가셔서 영화 한 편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특히나 우리 영화 세 편이 동시에 개봉하는데요. 예, 할리우드 영화에 밀려 잠시 주춤했던 우리 영화들, 개봉과 함께 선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친구들의 엇갈린 우정을 소재로 오감을 짜릿하게 만드는 액션 활극이 관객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류승완 감독의 취향이 고스란히 반영된 영화 짝패는 최근 몇 년간의 한국 영화 가운데 최고의 액션을 보여줄 텐데요. 류승완 감독과 정두홍 무술 감독이 직접 주연을 맡아 더욱 화제가 된 영화 짝패. 여기에 이범수의 묵직한 악역 연기와 서울 액션스쿨 스턴트맨들의 액션까지 영화의 사실성을 알리는데 큰 몫을 했습니다.
야, 이 새끼들아, 니들은 집에 삼촌도 없냐?
이야기는 친구 왕재가 살해됐다는 소식을 들은 태수가 온성으로 내려오면서 시작되는데요.
야, 인마, 어제 보증통에 있는 돈 누구요?
갑작스런 친구의 죽음을 두고 십여 년 만에 재회한 다섯 친구의 엇갈린 운명, 어떻게 그려질지 기대됩니다. 이 영화가 너무 무거울 것 같다고요? 그렇다면 이 영화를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휴먼 드라마 호로비츠를위하여. 재능 없는 피아노 선생과 결핍 많은 천재 학생이 음악을 통해 서로 감싸 안는다는 줄거리를 그리고 있는데요. 엄정화, 박용우의 안정감 있는 연기와 함께 제작진이 일 년 동안 전국의 피아노 학원을 돌아다니며 발견했다는 피아노 신동 신의재 군의 신선한 연기가 영화 전체에 활력을 더합니다.
너 피아노 배우니? 여기 나가서 되면은 그때부터는 네 인생도 달라지고 선생님도 달라지는 거야.
누구에게나 재능은 있고 누구에게나 말 못할 결핍이 있다는 사실, 이 영화를 보시면 그 평범한 진리를 깨닫게 될 겁니다.
처음부터.
하늘 아래 이런 선생님은 없었습니다. 지각과 땡땡이는 일수고요. 수업 시간 외 질문에는 경기를 일으키는 선생님, 교무실보다는 양호실을 즐기는 선생님,
봐, 봐, 봐. 내 이럴 줄 알았어. 말을 맙시다.
놀고 개기기의 달인 생날 선생이 찾아왔습니다. 재치만발한 대사와 배우들의 열연으로 시종일관 웃음으로 몰고 갈 생날 선생.
속쓰리게 학교 왔으면 적어도 해장국은 끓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박건형의 몸과 표정을 사리지 않는 연기와 신세대 미녀 배우 김효진의 망가진 연기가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담임 선생님 종례하신대.
다른 생각 없이 그냥 웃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적극 권해드립니다.
그래, 청소는 다음 달에 하고 반장.
교육에 대한 사명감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날라리 선생 우주호의 말썽 많은 학교생활, 그에 얹혀진 톡톡 튀는 로맨스, 생날 선생이었습니다.
혹시 우 선생님 아니세요?